우리 군은 지난 십오일 영월문화원 덕포생활문화센터에서 영월 전통문화 행사인 칡줄다리기의 강원도 무형문화재 등재를 위한 추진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영월 전통행사인 칡줄다리기는 국내 유일하게 칡을 사용해 이루어지는 줄다리기로서 단종이 승하한 후 정월 대보름을 전후해 당 고사를 지낸 후 미리 준비해놓은 칡줄로 제작해 동서편으로 나뉘어 편장들의 지휘 아래 영월 군민 모두가 참여하는 줄다리기 행사입니다. 칡줄다리기 무형문화재 추진회의는 제오십오 회 단종문화제를 맞이해 칡줄다리기 고유의 의미를 되살리고 계승하고자 협의회를 개최하게 되었으며, 이날 각 무형문화재 추진 방향과 기관과 단체별 역할 분담에 대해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영월문화재단 관계자는 보존회를 중심으로 지속적인 군민 거버넌스를 통한 유기적인 업무 추진을 예고하며 기획 단계에서부터 철저한 학술 연구, 고증 작업을 통해 진행해 강원도 무형문화재 등록을 적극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강원도와 협업해 추진하는 영월 덕포 행복주택 건립사업 설계 용역을 이월 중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영월읍 덕포리에 총 백팔십팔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젊은 계층에게 백 호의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설계는 청년, 신혼부부 등 젊은 계층을 대상으로 추진하는 만큼 기존 임대주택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희망하는, 살고 싶은 공공임대주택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특히 젊은 층의 패러다임 변화에 대응하는 특화된 평면과 단지 조성으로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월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지난 십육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학교 밖 청소년 여덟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영월 꿈드림 졸업식을 개최했습니다. 꿈드림 졸업식은 학업을 중단한 후 검정고시를 통해 학력을 인정받아 대학 진학과 사회를 진출한 학교 밖 청소년들을 축하하고 새로운 도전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선생님들이랑 친구들, 저희 청소년 아이들이랑 헤어진다 하니까 좀 아쉽긴 아쉬운데 이제 새로운 사회에 나와서 생활한다 하니까 후련하기도 해요. 저는 저희 선생님들처럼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사회복지사로 희망하고 있어요.
영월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에서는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들을 위해 심리상담, 교육지원, 취업과 자립지원, 문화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학교 밖 청소년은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십팔 일 강원도 인재개발원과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한 미래인재 육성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강원도 인재개발원에서 진행하던 공직자 드론 교육 과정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영월군 내에서 진행합니다. 강원도 인재개발원의 교육과정을 시군에서 진행하는 경우는 이번이 최초이며 영월은 도내에서는 유일하게 이천이십일 년 드론 실증도시로 선정되었고 드론 시범 공역과 드론 전용 비행시험장이 있습니다. 교육생들이 국가시설을 견학할 수 있고 세경대학교에서 제작한 대형 드론과 여러 업체에서 테스트 비행 중인 다양한 드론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드론 교육을 진행하기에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양 기관은 협약 내용에 따라 공직자 대상 드론 미래 인재 육성, 드론 활용 교육 훈련 프로그램 개발과 협력 운영, 드론 교육에 소요되는 인적, 물적 자원 지원, 양 기관 인적 자원 역량 강화 프로그램 지원, 기타 양 기관의 발전과 우호 증진에 관한 사항 등을 이행하게 되며 교육은 오월, 칠월, 시월 각 사 일간 스무 명의 교육생을 모집하여 진행하게 되고 점진적으로 매월 교육이 가능하도록 과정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우리 군 자율방범연합대는 지난 십팔 일 영월 문화예술회관에서 영월군 자율방범연합대 지역대장 합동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영월군 자율방범연합대는 자원봉사자를 중심으로 영월군민이 읍면 단위로 조직하여 관할 지구대, 파출소와 상호 협력 관계를 갖고 방범활동을 하는 자율봉사 조직입니다. 이날 행사는 김기원 영월읍 자율방범대장, 고종문 고시굴 자율방범대장, 김선혜 상동읍 자율방범대장 이임식과 김동수 영월읍 자율방범대장, 고경식 고시굴 자율방범대장, 공명자 상동읍 자율방범대장 취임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어, 아, 지역사회 안전을 위해 노력해 주신 이임대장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어, 새로 취임하시는 어, 취임 대장님들도 대원들 간의 화합과 단결을 바탕으로 안전한 영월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군은 지난 십육 일 농업인 교육관에서 이천이십이 년 영월군 마을 만들기 사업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추진 방향은 이게 마을 만들기 그 점을 참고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업의 추진 배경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영월군 마을 만들기 사업 내용은 농촌 마을 주민의 공동체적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기초생활 기반 확충, 지역소득 증대, 지역 경관 개선, 지역 역량 강화 사업 등을 지원합니다.
저희가 생활 너무 단계, 발전 단계, 자립 단계인데 저희 영월군에서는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특히 그동안 농식품부 공모사업으로 시행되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방으로 이양되어 군 자체 사업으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이 단계에서 저희 그래서 사전평가에서 일 차 대상지를 개념으로 농업 농촌 정책 방향이 다섯 개.
군은 총 두 개 마을을 선정할 계획이며 필수 요건은 최근 오 년 이내 영월군과 유관기관 주관 리더교육 이수 실적과 마을 실거주자 칠십 퍼센트 이상의 마을 만들기 사업 참여 동의서를 제출해야 하며 최종 선정 마을에는 사업기간 삼 년에 걸쳐 최대 오억 원이 지원됩니다.
과거의 권역사업 이와 비슷한 종합개발사업 자체, 그러니까 광역개발 중심으로 우리 그 평가항목에 따라서 저희가 대상지를 이랑 구청에서 추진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지침들.